1월 2일 시편 1편 창세기 1장에서 3장 이야기 성경학교 통독 길라잡이 및 새벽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79장입니다. 찬송가 79장. 찬송가 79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편 창세기 1장에서 3장입니다. 시편 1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에 빠지지 않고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지 않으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성경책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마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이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때가 되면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성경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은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될 것입니다. 그러나 복이 없는 사람은 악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복이 없는 악인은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그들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아니라 바람에 날아가는 겨 껍데기 같이 날아가 버리고 말 것입니다. 악인들은 심판의 날에 무사하지 못할 것이며 멸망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1장부터 3장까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형상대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첫째 날 하나님께서는 빛을 만드셨습니다. 이 빛은 영원한 생명이었습니다. 둘째 날 공간을 만드셨습니다. 셋째 날 땅, 바다와 식물을 만드셨습니다. 넷째 날 해와 달을 만드셨습니다. 다섯째 날 물고기와 새를 만드셨습니다. 여섯째 날 동물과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특별히 사람은 하나님의 모습 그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흙으로 사람의 몸을 만들고 코에 생명을 불어넣었더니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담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보시고 또 여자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담은 그 여자를 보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자기 짝 하와와 아담은 결혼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모든 것을 다 마치고 모든 세계를 축복해 주시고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가 만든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동산의 모든 것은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나 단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과일만은 먹지 말아라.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은 동물 중에서 뱀이 가장 교활하였습니다. 뱀은 하와를 유혹하였습니다. 하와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절대 죽지 않을 거야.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하나님처럼 살 수 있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너에게 안 주신 거야. 하와는 그 사탄의 유혹에, 뱀의 유혹에 속아 열매를 먹고 자기 남편 아담에게도 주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자마자 그들은 갑자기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마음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무화과 나무 잎사귀로 치마를 만들어 온몸을 가렸습니다. 이것은 바로 죄를 지은 데 대한 죄책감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을 피하여 아담과 하와는 도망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보이지 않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너무 무섭고 두렵고 싫습니다. 하나님을 쳐다보고 싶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내가 먹지 말라고 한 열매를 네가 먹었구나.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였느냐?
하와야, 너는 이제 임신하여 고통을 받고 평생 남편에게 다스림을 받아야 된다. 아담아, 너는 평생 이마에 땀을 흘리며 일하다가 죽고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뱀아, 너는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짓밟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의 나무 잎사귀 거짓옷을 벗기시고 한 동물을 죽이셔 가죽옷을 입혀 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을 기다려라. 그가 오면 모든 것을 새롭게 회복시키리라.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에덴 동산에 세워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를 먹고 영원히 살지 못하게 그들을 가둬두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지키고 믿지 못했던 아담과 하와처럼 되지 말고 평생 수치와 부끄러움 속에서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다니지 말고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생명 양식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짐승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성이 없는 멸망하는 짐승이 아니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빠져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닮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의 형상을 인쳐 주시옵소서. 질그릇과 같은 우리의 연약한 육신에 그리스도의 성령을 담아 보배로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찬송가 425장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찬송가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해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내 영혼은 혼돈과 공허와 어지러움과 텅 빔과 없음으로 채워져 있으며 나의 마음은 질투와 분노와 원망과 참지 못함과 시기와 질투와 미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의 육신은 정욕을 따라 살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 자신의 모양대로 우리를 창조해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마귀의 형상, 짐승의 형상, 악한 자의 형상으로 악한 이의 꾀를 따르며 죄인의 길을 걸어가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으려고 애를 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못하고 나의 눈은 세상에 관심이 있고 나의 마음은 세상으로 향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주님의 형상 인쳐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을 우리의 영에 넣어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넣어주시고 주님의 몸을 우리의 몸으로 바꿔주사 온전한 거듭남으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으로 살아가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 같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생명을 주신 것 같이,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것 같이 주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영을 따라, 주님의 마음을 따라, 주님의 몸을 따라 다시 새롭게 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오늘도 세상 풍파에 휘둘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새해 첫날입니다. 새해 첫날 우리 출근하는 성도들 지켜주시고 새해 첫날 하나님께 온전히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새해 첫날 회사를 나갈 때, 일을 할 때, 공부를 할 때 우리 성도들, 우리 자녀들 주님 온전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향해 나아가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고 맛을 잃은 세상에 소금이 되고 썩지 않고 부패하게 할 수 있도록 주여 주님의 형상 인쳐 주시옵소서. 이 진흙과 같은 나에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듯이 성령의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우리의 영혼 깊숙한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셔서 주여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복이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능력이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형통임을 깨달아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사탄 마귀에게 속지 말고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마음을 치유하시고 깨끗하고 정결하게 해주시고 주여 주의 피로 씻어주시고 주의 피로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거짓 무화과나무 잎사귀의 정체성들 다 버리시고 내가 만든 성격, 내가 만든 신앙, 내가 만든 습관, 내가 만든 자아 정체성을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형상, 사랑과 희락과 자비와 충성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셔서 참 사람답게 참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2023년 첫날인데 주님 우리 성도들을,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 주사 주님 세상에 나가서 꼬리가 되지 않게 주여 도와주시고 머리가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복을 받게, 하늘의 복을 받게 주님 도와주시고 세상에서 기웃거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주님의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성도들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셔서 사탄 마귀 권세들, 사탄 마귀 악한 것들 틈타지 못하게 막아주시고 주여 정결한 빛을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옵소서. 주여 물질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또 가정에 믿지 않는 사람들 회복시켜서 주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질병이 있으면 치유해 주시고 자녀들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거나 학업에 문제가 있으면 돌파해 주시고 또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또 시험을 보는 우리 학생들 주님께서 합격시켜 주시고 좋은 소식이 하나님 들려져 날마다 축제와 잔치를 벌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들게 살아왔던 우리 성도들 2023년에 새 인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일만 하는 성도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돈을 쫓는 성도들에게 실력과 주님 꿈을 주시고 주님 쉬지 못하는 성도들에게 안식과 평안을 주시고 주님 자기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사는 성도들에게 온전한 자기 형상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두려움과 나태함에 빠져있는 성도들에게 주님 부지런함과 성실함과 열정을 주시고 주여 우리 모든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들을 다 회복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읽는 교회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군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셔서 성령의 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본향교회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곳에 주님의 성전을 새로 주님의 국방부로 세워주셨사오니 주님의 베이스 캠프, 주님의 전초기지로 세워주셨사 이곳에서 충만하게 훈련받고 말씀으로 충만해져서 세상에 나가서 주님, 담대하게 싸워 승리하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이 전에서 흘러나가는 말씀마다 은혜 되게 하시고, 이 전에서 회개하는 기도마다 용서받게 되게 하시고, 이 전에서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거듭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온전히 그리스도의 모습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이 하루 우리 본향의 성도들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머리털 하나 상함이 없이 우리 지켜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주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